쿠팡 창업자인 김범석 쿠팡잉 이사회 의장이 지난해 말 쿠팡 보통주 이백만 주, 약 육백칠십이억 원 상당을 미국 자선기금에 전액 증여한 것으로 확인됐다. 국내 매출 비중이 구십 퍼센트를 웃도는 쿠팡의 사업 구조를 고려할 때 기부금이 전액 해외로만 향한 점을 두고 사회적 책임 회피 논란이 일고 있다. 십일일 국회 기후에너지 환경노동위원회 위원장인 안호영 의원이 쿠팡으로부터 제출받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 공시자료에 따르면 김 의장은 지난해 십일월 십일일 기준으로 쿠팡 클래스의 보통주 이백만 주를 자선기금용 계좌 A Fund for Charitable Donations에 기부했다. 당시 쿠팡 주가는 약 이십사 달러로 환율 일 달러 천사백 원을 적용하면 한화 약 육백칠십이억 원 규모다. 공시에는 기부처의 명칭이나 소재지가 공개되지 않았지만 의원실에서 확인한 결과 해당 주식은 모두 미국 내 자선기금에 증여된 것으로 나타났다. 쿠팡의 매출과 이익 대부분이 국내에서 발생하는 등 영업 기반이 한국 시장에 집중된 현실을 고려하면 한국에서 번 돈이 미국으로 빠져나갔다는 지적이 제기된다. 김 의장은 지난해 십일월 주식 기부 계획을 발표하며 한국을 포함한 국내외 지역에 기부를 추진하겠다고 밝혔으나 정작 실제 결과는 전액 미국으로만 흘러갔다. 이에 대해 업계에서는 세제 혜택을 노린 미국 시민권자의 전략적 선택이라는 분석이 우세하다. 미국 세법에 따르면 자국 내 공인 자선단체에 기부할 경우 조정소득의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세금 공제를 받을 수 있으며 주식 기부 시에는 세금 혜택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다. 반면 한국을 비롯한 해외 단체에 기부할 경우 세제 혜택이 전혀 없어 김 의장이 국내 기부를 포기했을 개연성이 크다는 해석이 따른다. 김 의장이 구체적으로 어떤 자선단체나 기금에 주식을 증여했는지는 확인되지 않았다. 쿠팡 측은 기부된 주식은 자선기금의 운용 방식에 따라 관리되고 있다고 설명했다. 안호영 의원은 쿠팡이 한국 소비자와 노동자의 기여로 성장했음에도 창업자가 세금 절감을 이유로 미국에만 기부한 것은 사회적 책임에서 벗어난 행위라며 국내 사회에 환원되지 않은 점은 매우 유감스럽다고 밝혔다. 논란이 확산되자 쿠팡 측은 기부금 계정이 미국에 있을 뿐 해당 계정을 통해 국내 의료기관과 종교단체 등에도 지속적인 기부가 이뤄지고 있다고 해명했다. 다만 국내 기부금 배분과 사용 내역에 대해서는 김범석 의장 개인의 결정 사항이어서 구체적 내용은 확인이 어렵다고 덧붙였다.
파이낸스 뉴스가 전해드렸습니다.